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미나 씨, 왜 그렇게 우아하게 인사를 하세요?
저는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사드린 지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가서 이렇게 인사드린 지 너무너무 오래돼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 한번 드려봤습니다.
미나 씨, 근데 저희 이 영상 지금 왜 찍고 있는 거죠?
지금 자기소개도 안 했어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부천대학교 항공서비스과 19학번 최민아입니다. 저는 학교 홍보모델인 위드비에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대학교 식품영양과에 재학 중인 권태영입니다.
네, 여러분.
미나 씨, 지금 저희 이 영상 왜 찍고 있는 거죠?
이 영상 왜 찍을까요?
모르겠는데? 알려주세요.
저희가 먼저 대학생이 되어봤잖아요.
그쵸?
근데 요번에 20학번 후배님들께서 이제 처음으로 대학생이 돼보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대학생은 한 달에 얼마나 써요? 궁금하시겠죠?
엄청 궁금할 거예요, 아마.
그쵸, 그쵸. 그리고 용돈은 얼마 받는지도 궁금하시겠죠?
엄청 궁금할 거예요.
궁금하시죠? 엄청 궁금하시죠? 자, 그리고 용돈 받으면서 학교 생활도 할 수 있어요. 저희 학교는.
그쵸?
저희 학교 진짜 좋거든요.
장학금 제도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저금하면서 돈 쓸 수 있는 꿀팁들을 저희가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다면은 진짜 flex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네.
Flex!
미나 씨, 그럼 저희 어떤 거부터 얘기해 볼까요?
그러면 가장 먼저 저의 소비 지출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가장 첫 번째로 식비부터 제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저 기준에서 제가 1학년 때 월, 화, 수, 목 이렇게 학교를 나갔어요.
네.
대학 전문대는 시간표가 짜여서 나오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금요일 공강이실 거예요. 그래서 학교를 총 일주일에 4번 나가요.
맞아요.
일주일에 4번 나가고 점심 저녁을 바깥에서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저는 한 끼당 6,000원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금, 토, 일은 어떻게 하냐면 10,000원 정도 이렇게 그래서 3만 원 하시고 31만 2천 원 정도.
아, 한 달 식비가요?
네, 31만 2천 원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식비가 가장 많은 비중을 아무래도 차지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의식주 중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저희 엄마가 무슨 말을 하시냐면은 먹는 데는 돈을 아끼지 말라고.
어떤 말 하셨어요? 완전, 완전. 저희 엄마도
이게 다 살이잖아요. 이게 제가 다 돈 주고 산 거예요.
돈 주고 산 거예요. 뺄 수 없어.
자, 그 다음에 저는 교통비를 볼게요.
음,
교통비는 이게 거주하는 위치에 따라서 조금씩 추가 요금이 붙거든요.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기본 요금이 1,250원이긴 하지만 얼마나 지하철을 많이 타냐에 따라서 추가 요금이 붙어요.
네.
그래서 저는 추가 요금이 붙지 않는 지역에 살고 있어서 그냥 왕복으로 2,500원씩 들거든요.
네.
교통비는 학교 다닐 때만 쓴다고 생각하셔서 저는 일주일에 14,000원 정도?
음.
한 달에 56,000원 정도 교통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한 달에 56,000 원이요?
그 다음에 노는 비용을 세 번째로 잡았어요. 카페도 가고 먹으러도 다니고 막 그러면서 한 10만 원 정도?
음, 그쵸.
한 달에 10만 원 정도? 사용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품위 유지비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제가 알바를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서 품위 유지비도 달라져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20만 원을 잡았고 이거는 때에 따라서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자기개발 및 취미 활동을 잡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토익 학원을 다니고 그렇기 때문에 한 달에 한 15만 원 정도 학원비로 나가고 있고 헬스장이나 뭐 스피닝 같은 거 취미 활동하고 있는데 그런 거 하면서 한 5만 원 정도?
음, 네. 음,
헬스장 뭐 장기로 끊으면 좀 싸잖아요.
음, 네.
아무튼 5만 원 정도는 나가는 것 같아요.
음,
그래가지고 그거 20만 원 고정적으로 나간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그 외에 여행이라던가 친구 생일 있다면 생일 선물도 보내주고 막 연애할 수도 있잖아요. 남자친구랑 노는 비용 그런 거 있는데
음.
지금은 없어서 많이 지출이 나가진 않아요.
근데, 예. 미나 씨는 그 남자친구 없으니까 데이트 비용은 따로 안 나가겠어요.
네, 안 나가긴 해요.
좋은 건가요?
얼마 전까지는 나갔을 거예요. 나갔나? <laughs> 생각이 안 나.
어, 잠깐 눈에 새끼가.
Flex.
Flex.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외 여행이라던가 그런 거에 대한 소비 지출에서는 한 5만 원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 이걸 다 모두 합쳐봤더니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71만 원, 72만 원 정도 사용하고 있어요.
정도 소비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저도 생활 패턴이 미나 씨랑 되게 비슷해서 저도 70만 원에서 80만 원 정도는 소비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저희 둘의 생활비, 대학생 생활비의 지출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것은
극히 저희 둘의 지출이지만 더 적게 쓰시는 분들도 있고 더 많이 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 둘은 생활 패턴이 비슷해서 이 정도 쓴다라는 걸 말씀드렸고,
그래서 따라서 한 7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 이렇게 소비를 하고 있습니다.
Don't worry. 저는 자취를 하기 때문에 편의점을 되게 애용하거든요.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통신사 할인을 받아요. 그러면은 10%를 할인해주기 때문에 제가 3,000원을 구매하면 300원을 할인해주고, 근데 이게 쌓이다 보면 되게 크거든요, 돈이. 그래서 저는 항상 꿀팁입니다. 통신사 할인을 꼭 받으세요, 여러분.
저희가 생각하는, 제가 절약하는 꿀팁은 텀블러를 들고 다니는 거예요.
텀블러, 왜 갑자기 텀블러죠?
카페에서 텀블러 할인이라고 있거든요.
진짜요?
300원에서 최대 500원까지 할인을 해준단 말이에요.
오, 저 이거 진짜 몰랐는데 이건 진짜 꿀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맞아요.
텀블러.
그리고 환경도 보존.
맞아요. 환경도 보존하고.
북극곰이 울어요.
왜?
Flex.
아, 미나씨. 그리고 저희 학교만의 아주 특별한 제도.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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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미나씨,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에어로빅이요.
맞아요. 저희 학교는 특이하게 점심시간마다 에어로빅이라는 <laughs> 제도를 하는데 에어로빅만 해도 노래 두 곡밖에 안 하는데 춤만 잘 춰도 장학금이 들어온다는 거.
이게 뭐냐면은 마일리지 제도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리고 멘토링, 선배랑 후배랑 같이 하는 멘토링 프로그램을 통해서도 마일리지를 모을 수 있고, 다양한 특강을 참여하신다면 그런 특강을 통해서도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적립금.
집단 상담 이런 것도 있던데.
네, 저는 이 마일리지를 차곡차곡 짜서 장학금을 받은 적도 있어요. 미나 씨는요?
저도 있습니다.
네, 저희 똑똑한 학교 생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 저희가 여러분들께 대학생의 평균적인 생활비 지출, 소비 내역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대학생활을 조금 더 도움이 되셨을까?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얼른 코로나가 끝나서 학교생활
맞아요. 생활 학교 가고 싶어요.
저도 여러분을 너무너무 보고 싶습니다.
헛들 헛들 헛들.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항상 마스크 쓰고 다니시고 사회적 거리두기 하시고 학교에서 만나요.
맞아요.
안녕.